초현실과 꿈의 미학, 데이비드 린치의 세계. DavidLynch, 그는 단순한 감독이 아닙니다. 제임스 딘처럼 거침없는 무정부주의자이자 감독계의 제임스 딘이라 불릴 만큼 쿨한 전설이죠. 켈레이즈는 그를 이십 세기 할리우드 위상을 다시 세운 선구자라 평가하며 전통적인 내러티브를 걷어낸 초현실과 악몽의 결합이 관객을 영화 자체로 끌어들이는 힘을 만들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천일 년작 멀홀랜드 드라이브는 할리우드 꿈과 불안, 정체성 혼돈을 담은 한 세기 최고의 스릴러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이 작품은 백사십칠 분 동안 무의식과 현실의 경계를 붕괴시키며 나오미 와츠의 섬세한 연기와 꿈 같은 이미지로 관객에게 강철 같은 임팩트를 남깁니다. 린치의 작품은 기존 장르 틀을 깨고 초현실과 평범이 충돌하는 서사를 추구합니다. 이레이저 헤드, 블루 벨벳, 트윈픽스까지 모두 일상 공간 속에 존재하는 공포와 욕망을 서서히 드러내는 기법을 보여주죠. 특히 트윈픽스 더 리턴은 린치 자신을 카메라 앞에 세우며 꿈과 현실, 관객을 모두 향한 심리적 혼돈을 아포칼립스급 연출로 담아냈습니다. 그가 구축한 린치적 스타일, 즉 Lynchian은 일상적인 공간에 섬뜩한 비밀을 밀어넣는 비주얼과 음향의 마법 같은 조합으로 관객을 꿈속 환각 상태로 끌어들입니다. 결국 린치는 꿈을 느끼는 영화로 만들어 관객에게 논리보다 직감을 남기는 감독이 됐습니다. 그가 남긴 유산은 단순한 영화가 아닌 영화 속 꿈의 풍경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